30대 때 모르면 인생이 꼬이는 것 3가지를 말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직업도 바꿔보고 대학원도 가보고 유튜버도 돼보고 퇴사도 하니까 이게 가장 중요하더라고요. 어릴 때에는 저는 잘 몰랐던 것 같아요. 작은 삶의 변화를 느끼면서 내가 깨닫게 된 것들을 한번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빠르게 주변 사람을 실망시킬수록 인생이 편해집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 그리고 학교 선생님, 주변 사람들을 실망시키지 않으려고 좀 노력을 많이 하고 눈치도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집에서는 공부 잘하고 자랑스러운 딸이 되려고 좀 노력을 많이 했고, 친구들을 만날 때에도 원래 가진 제 그릇보다 무리를 좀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거의 20대 후반까지는 주변의 시선을 많이 신경을 썼어요. 이걸 전 교사를 퇴사하면서 내려놓게 됐는데요. 먼저 사랑하는 부모님을 아주 크게 실망을 시켰죠. 이때 엄마는 저를 걱정하는 마음으로 매일매일 우셨던 기억이 납니다. 어떤 자식이 부모님이 슬퍼하시는데 기분이 좋겠어요. 부모님이 속상해하시는 건 마음 아프지만 살면서 진짜 솔직하게 제 마음을 따라서 결정을 해본 일이었거든요. 두려웠지만 어떤 안 좋은 결과가 따르더라도 스스로 책임지고 살아봐야지라는 굳은 결심도 이때 처음으로 해본 것 같습니다. 시행착오도 있고 힘듦도 있고 모든 게 잘 풀리진 않았지만 4, 5년이 지난 지금은 그 어느 때보다도 정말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행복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설령 제가 잘 풀리지 않고 일이 잘 안 됐더라도 결과보다 더 중요한 건 사람이 정말 단단해지는 느낌. 주변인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아서 홀로서기를 한 듯한 느낌을 저는 이때 받았어요. 나이가 들면 어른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분들 20살 넘었을 때 내가 진짜 어른이야, 지금 나는 성인이야 라고 생각하신 적이 혹시 있으신가요? 저는 사실 없었어요. 그냥 고등학교 때랑 똑같이 철딱서니 없이 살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때 이제 퇴사를 하면서 제 스스로 결정을 하면서 제가 생각하는 어른인 내 삶의 방향을 스스로 설정을 하고 책임까지 지는 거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내 인생을 내 마음 가는 대로 정하게 되면 망해도 덜 억울할 것 같더라고요. 대단한 사람이라서 되는 게 아니라 연습이 필요해요. 그전에는 저는 연습이 되어 있지 않아서 물론 아이들 정말 사랑했지만 직업을 결정할 때도 체육을 좋아하는 제 마음에 크게 귀 기울이지를 못하고 주변의 시선과 의견에 정말 많이 흔들렸거든요. 그래서 결론은 외면의 소리, 나에게 소중한 사람들의 의견에 귀를 기울여서 내 인생을 결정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주변의 말을 아예 무시하라는 건 아니지만 내 마음에 더 귀 기울였으면 좋겠어요. 남들이 좋아 보인다는 것에 신경 쓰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특히 이것들은 내 삶에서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직업이나 사랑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내 애인이 어때 보이는지 보다 이 사람이랑 있을 때 내가 평안한지, 내가 나답게 있을 수 있는지가 더 중요한 것 같다는 생각이 요즘 많이 들더라고요. 드라마 같은 거 많이 보면 막 신데렐라 스토리
나는 부족하고 돈도 없고 가난한데 멋진 남자 갑자기 드라마처럼 나타나서 나를 다 감싸 안아주고 내 단점을 사랑해주고.
막 이런 스토리 많이 보잖아요. 막 여기까지는 아니더라도 나의 부족한 점을 연인이 채워주면 어떨까 하는 미숙한 생각을 좀 했었죠. 속물적이지만 능력도 좋으면 더 안정적이지 않을까? 내가 덤벙대니까 조금 잘 챙겨주는 사람이면 행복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어요. 지금도 그런 생각이 안 든다면 거짓말이지만 요즘에 저는 내가 어떻게 더 능력을 갖춰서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덜 부담스럽게 하지 않을까? 나는 어떻게 이 사람의 결핍을 메워줄 수 있을까를 생각하려고 노력을 해요.
아무튼 저는 너무 착하게만 살아왔다면 내 마음에 솔직해지는 순간이 빠르게 찾아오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결국 남들이 아무리 나를 걱정하더라도 나보다는 더 쉽게 잊어버릴 수 있어요. 그 누구보다도 나를 걱정하고 사랑하고 끝까지 책임져야 하는 거는 나 자신이라는 생각을 하면서 무엇을 선택하던 내 마음에 따르는 게 맞다. 이런 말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 정답은 아니지만요. 두 번째로는요. 저는 돌아가면 책을 많이 읽을 거예요. 아, 정말 당연한 말이죠. 근데 저는 공부를 그렇게 많이 하면서 책을 많이 읽었지만 시험범위 아닌 책은 한 권도 거의 읽어본 적이 없었거든요. 20대로 돌아간다면 정말 관심 있는 분야의 책을 빠르게 읽어볼 것 같습니다. 특히 내가 원하는 목표, 인생의 목표에 맞는 책을 읽는 걸 추천해요. 행복해지고 싶다면 행복해지는 법을 다루는 책을, 돈을 벌고 싶다면 돈을 버는 방법에 대한 책을, 사랑을 잘하고 싶다면 연애에 관련된 책을 읽어보는 거예요. 생각보다 내가 원하는 인생의 방식과 관련된 책을 읽어본 경험이 많이 없으실 거예요. 저만 그런가요? 저는 그랬어요. 30대 초반이 돼서야 그걸 해봤거든요. 이것도 저는 퇴사하는 시점에 읽기 시작했거든요. 제가 나는 나로 살기로 했다 이 책을 정말 많이 읽었어요. 영상에서 여러 번 언급을 했는데 사실 지금 제가 미주알 고주알 잘난 척 겁나 하지만 타인의 시선을 엄청 신경 쓰고요. 남들이 좋아 보인다고 해서 내가 원하는 것처럼 느끼는 건지 어렵더라고요. 그런 가치관을 단단히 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이 책을 저는 추천드립니다. 좋은 구절을 좀 읽어보자면, 우리는 가만히 있으면 도태되는 것 같은 세상에 살기에 뭐라도 열심히 해야 할 것 같아서 뭐라도 열심히 하고 거기에서 안도감을 얻는다. 당신의 삶을 위하여 무엇을 할 것인가? 그 목적을 세우고 방법을 찾자. 당신의 목적을 충분히 의식하고 실천하는 것. 안도감이란 그곳에 있다. 저는 막 아무 이유 없이 불안할 때가 있거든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정말 도태되는 것 같은 마음에 운동이라도 해야 될 것 같고 막 공부라도 해야 될 것 같고, 근데 이게 정말 내가 원하는 목적에 맞는 행동인가, 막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나로 살기 위해서 조금 더 고민해보고 생각을 해야겠다. 나로 사는 건 어떤 걸까? 그런 생각들, 고민들을 이 책을 읽으면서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이게 아니더라도 내가 관심 있는 분야의 책을 읽어보는 경험 꼭 한 번쯤은 새해에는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요, 나만의 속도가 있다는 거예요. 제가 퇴사를 했을 때 저를 정말 조급하게 했던 말이 있었어요. 그때 제가 30이었는데요. 퇴사할 때 주변에서 했던 말이 있어요. 늦었다. 30살에 직업을 바꾸다니. 저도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저 자신에 대한 불안, 불신. 아, 진짜 30살에 지금 내가 교사를 7년을 하고 그만둬서 새로운 직업을 선택해서 잘 할 수 있을까? 도대체 시간이 얼마나 걸릴까? 몇 년이 걸릴까? 아, 너무 힘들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들면서 막 조급해지는 거죠. 그런데 지금 34이 돼보고 주변을 살펴보니까 더 늦은 나이에도 자기의 길을 찾아서 잘 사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뭐 35살에 퇴사를 하고 3, 4년 내에 150만 유튜버가 되신 분도 있고, 저처럼 30살 초반에 인플루언서를 하다가 너무 직업이 불안정해서 직장에 취직해서 인플루언서로도 잘 되고 승승장구 잘 되는 친구도 봤고요. 또 주변에는 막 30대 중반에 석사를 온 오빠가 있었거든요. 이번에 박사까지 졸업을 하고 교수 임용을 준비를 하더라고요. 꼭 성공하지 않더라도 저는 인생에는 정말 속도가 중요하지 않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해요. 내일 죽어도 후회 없게 하고 싶은 걸 해야겠다. 등산할 때 최단 거리로 등산하지 않잖아요. 인생의 정상이 죽음이라면 그 사이를 소중한 것들을 못 보고 내가 가고 싶은 데를 못 가보고 질주하다가 죽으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실패해도 어떤가, 인생 긴데, 그런 생각으로 해보셨으면 좋겠는 마음으로 세 번째를 저 나름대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제가 30대 전에 모르면 인생이 꼬이는 거 세 가지를 다뤄봤고요. 혹시나 힘든 일이 있거나 새해에 새롭게 도전하는 일이 있으시다면 여러분들의 일이 모두 잘 해결되기를 바라면서 가끔은 이렇게 뭔가 수다 떠는 듯한 컨텐츠도 자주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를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운동은 정말 계속 열심히 했는데 체지방은 찌고 근육량은 항상 그대로고 이거를 조금 어떻게 타개할 방법이 없을까? 저는 진짜 엉덩이 일단 너무 아쉬웠어요. 뭔가 엉덩이가 좀 제 착각인가요?
아니요, 차오랐어요.
커진 느낌?
저는 약간 다이어트식으로 먹기에는 먹는 걸 좋아해서 그게 좀 어려웠는데 양을 조절해서 먹으면 제가 먹고 싶은 것도 먹고 다이어트도 되고 이렇게 다이어트가 쉽게 되나라고 생각될 정도로 식단 관리가 힘들지 않았던 것 같아요.
Say that you won't hide away. Yeah, if you stay, I will make you my flame. I've been hungry for affection, baby, best believe that you got my attention, baby. Now I see you're there in my reflection, you're a part of me.